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5월 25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무엇이 사랑인 줄 알게 해주셨사오니 오늘 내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나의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5장 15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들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경건을 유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경건을 유지하는 귀중한 방편은 종교적인 경건을 실천하는 겁니다. 종교적인 실천의 규례들을 우리는 결코 외형적인 것이라고 무시해서도 옳지 않겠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나 또 우리가 지금처럼 우리 하루의 첫 시간을 새벽 예배로, 새벽 기도로 드리는 것이나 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소중한 것들을 떼어서 또 구제 헌금으로 드리는 것이나 이런 종교적인 이 경건의 실천을 우리는 결코 또 무가치하다라고 여겨서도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종교적인 경건을 실천할 때에 가장 근본적인 중요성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 종교적 경건을 실천하는 목적이 무엇인가입니다.
기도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지 않습니다. 우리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가 목적도 아닙니다. 이런 종교적 경건을 실천하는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 종교개혁자들의 이제 코람데오의 신앙이지요. 우리가 오늘 특히 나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시작할 때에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내 삶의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이제 방향을 설정하는 것, 이것이지요. 우리가 구제헌금을 드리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금식을 행하든 또는 우리가 주일 성수를 최선으로 드리든 이 모든 종교적인 이 경건의 목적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이런 종교적인 경건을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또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이것이 우리 종교적 경건의 목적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라고도 표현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하나님과 동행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우리가 경건한 삶을 추구할 때 너무나도 우리가 갈망하는 영적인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내 영혼 안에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갈망하는 매우 아름답고 소중한 보물이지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해 주옵소서. 바로 이러한 것들이 종교적 경건의 목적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고 하나님과 함께 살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종교적 경건을 실천합니다. 그 자체가 목적이지 않습니다. 이런 종교적 경건을 실천하는 그 방편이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율법이었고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경 말씀이지요. 어떻게 이 하나님의 율법을 바르게 사용할 때 이런 경건에 이룰 수 있을까? 율법을 해석하더라도 20절 하반절처럼 율법을 해석하여 적용하면 이런 경건의 목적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20절 하반절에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바리새인들이 유대인의 정결 규례를, 모세율법을 해석하고 이와 같이 이 우리의 정결을 유지하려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을 유지하려면 먹을 때 손을 씻어야 된다라고 외형적으로 종교적으로 그릇되게 해석하고 적용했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율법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할 때 경건의 실천이 경건의 목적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석하셨는가? 바로 베드로가 그것을 묻지요.
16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십시오라고 베드로가 이제 그 해석을 여쭈을 때에 예수님께서 17절과 18절에 바른 경건을 우리 바른 경건의 목적에 도달할 수 있도록 율법을 해석해 주십니다. 19절에 17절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셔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해석하시고 18절 말씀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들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라고 모세 율법의 정결 규례를 해석하시고 적용하십니다. 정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사람 내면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해석을 하시고 율법을 사람 입으로 들어가는 것, 마치 이슬람교처럼 또 유대교처럼 사람 입으로 들어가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 만약에 유대인들처럼 해석한다면 그들은 종교적인 외형적인 종교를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 정결하게 먹으면 정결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먼저 십일조를 드리고 나면 내 소유는 십일조라고 하는 그 이 종교를 행하면 그 자체로 내 이 소유가 정결케 된 것이죠. 외형적이고 종교적 경건 자체가 목적이 되어집니다. 왜 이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키는 것 자체가 목적인가? 십일조를 드리면 내 소유의 하나를 먼저 하나님께 드리면 남은 아홉이 거룩하게 된 거죠. 그러므로 종교를 지키면 그 자체가 목적입니다. 그러나 종교의 목적이 무엇이지요? 우리는 새벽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내 하루가 시작하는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 나의 오늘 하루의 삶의 모든 첫 자리에 하나님이 계십시오. 하나님께 내 삶의 첫 자리를 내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목적이지 우리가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첫 시간을 말씀 듣고 기도하는 거 했으므로 종교를 지켰으므로 목적이다가 아닌 것이죠. 십일조도 내 소유의 첫 번째 거를 드림으로 그 자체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소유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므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신 것을 고백하여 십일조를 드립니다 라고 말했을 때 남은 아홉은 내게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 것이 되므로 남은 아홉을 바르게 쓸 때 십일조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십일조를 드리는 목적이 그 종교 자체, 십일조 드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십일조를 통하여 이 나의 재물이 하나님 앞에서 쓰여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지고 나의 재물을 쓰는 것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기 위해서 십일조라는 종교를 행하는 것이지 십일조 자체가 목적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성경을 해석하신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해석해야 될 터인데 예수님은 과연 어떻게 해석하셨는가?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은 우리 내면에서 나옵니다. 더럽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이 더러운 것일까요? 더러운 음식을 먹을 때 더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것은 하나님을 두 번째 자리로 밀어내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으뜸이 되시고 첫 번째가 되시고 내 삶의 전부가 되셔야 됩니다. 그런데 무엇이 더러운 것이냐면 하나님이 내 삶의 두 번째 자리로 세 번째 자리로 밀려나가는 것, 이것이 가장 더러운 겁니다. 무엇이 더러운 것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세 번째, 네 번째 중요한 것인데 내가 하나님 거 세 번째 중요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에게는 첫 번째로 중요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래, 그게 아무리 중요해도 두 번째밖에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니 하나님 어떻게 그게 두 번째예요? 내 인생의 첫 번째요 라고 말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첫 번째가 아닌 것을 나는 첫 번째라고 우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열 번째로 밀려나야 될 것을 나는 고집하며 그걸 붙잡고 있을 때 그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첫 번째인 것이 내게도 첫 번째로 동의되어질 때, 하나님께 두 번째인 것을 나도 두 번째로 여길 때, 그때 우리가 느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가 바로 그것인 걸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무가치한 것 나도 무가치하게 인정할 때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내게 더욱 충만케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무엇이 이것을 가로막을까요? 무엇이 하나님께 첫 번째 되는 걸 가로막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는 것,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시는 것, 무엇이 이것을 가로막을까요? 바로 우리 마음이 더럽게 하는 19절에 나오는 것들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 이런 욕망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 내가 욕망하는 것, 도둑질의 욕망, 음란의 욕망이 있을 때 그게 내 영혼을 사로잡아서 그것이 내 영혼의 첫 번째 자리에 차지하게 되어집니다. 근심을 일으키기도 하고 탐욕을 일으키기도 하여서 이것들이 하나님, 내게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살인하고자 하는 것에 사로잡히면 나는 그 악한 생각에 노예가 되어져 버리고 그 악한 생각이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자리가 밀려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를 더럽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경건이란 무엇이고 경건의 목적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나의 첫 번째 되심, 하나님이 내게 으뜸 되심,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심.
우리가 아침에 기도할 때 이것을 하는 것이죠. 내 하루의 삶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 기도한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내 삶의 첫 자리에 오시도록 우리가 내면적으로 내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청결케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누리는 것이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정말 나를 더럽게 하는 것은 내 내면에 있다라고 여겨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서도록 우리 자신의 내면을 바꾸는 것, 이것이 종교적 경건이고 이것의 실천이, 이것을 바르게 실천할 때 종교적 경건의 목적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누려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한 삶을 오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내게 먼저 사랑하셔서 무엇이 사랑인지를 알게 하셨사오니 그 사랑에 응답하여 나의 오늘 하루의 삶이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거룩과 정결과 경건을 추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불의한 세상 속에 의를 추구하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나의 오늘 하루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나와 함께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